오랜만에 니트를 꺼내 입고 익산에 사는 친구네 놀러간다. 이 주 전부터 들떠있던 이날만을 기다려온 용인 친구네도 오랜만에 다같이 모여서 놀기로 했다. 수서역에서 한 시 십 분 srt를 타러 가기 전 친구들 맛보라고 한 시간 일찍 나와 강남역에 있는 노티드에 들러 우유 생크림, 블루베리 크림치즈, 레몬 슈가 도넛 두 개씩 구입. 무료로 가져갈 수 있는 귀여운 스티커도 색깔별로 두 개씩. 색감이 예뻐서 괜히 손을 더 닦고 싶은 물티슈도 챙겨서 수서역으로 향했다. 조금 일찍 도착. 출발 시간까지 여유가 있어서 커피 한 잔 구입 후 열차에 탑승. 커피와 함께 책도 보고 풍경도 즐기며 기분 좋은 여유를 느꼈다. 익산역에 도착. 마중 나와 있던 친구네가 빙수 맛집을 가자고 하여 카페에 도착했지만 빙수는 시월까지만 판매를 한다 해서 그냥 친구네 집으로 향했다. 도넛과 커피 타임을 갖고 도란도란 수다 떠는 사이 용인네 도착. 마침 저녁 타임이라 각자 임무 분담하여 저녁 준비 후 맛있게 식사를 했다. 그리고 이번 여행의 하이라이트, 불멍 타임. 친구네 마당에서 불 주위에 모여 앉아 타오르는 불을 보며 멍. 미리 준비한 마시멜로와 고구마를 구워 먹으며 하늘의 별도 보고 어플을 이용하여 별자리도 찾아가며 편한 친구들과 여유로운 시간. 그 와중에 고구마는 어찌나 맛있고 장작 타는 소리는 얼마나 좋던지. 우린 열두 시가 거의 다 되어서야 내일을 기약하며 오늘을 마무리한다. 다음날 아침, 보글보글거리는 소리로 내 마음을 편안하게 해준 친구가 끓인 계란죽. 맛있는 아침과 디저트까지 간단하게 마친 후 친구네가 아침 일을 보러 간 사이 나는 친구 자전거를 끌고 근처에 있는 원광대를 구경했다. 물소리가 나는 곳으로 향하여 그곳에 잠시 앉아 조용히 시간도 보내고 여유롭고 상쾌한 아침을 느낀 후 집으로 돌아간다. 여유로운 아침을 함께 해준 고마운 자전거. 열두 시에 모두 모여 해물칼국수집에서 점심 식사를 마친 후 핑크뮬리가 있는 카페로 간다.
길을 따라 핑크뮬리를 구경. 내 신발만큼 핑크하지는 않지만 여유롭게 구경 후 날이 좋아 이 층 야외에 자리를 잡는다. 이 층에서 바라본 핑크뮬리. 자리에 앉아 과거 학창시절을 회상하고 현재 사는 얘기도 하면서 정말 좋은 시간을 보냈다. 용인네는 먼저 떠나고 나는 버스 시간까지 살짝 여유가 있어서 익산네와 함께 카페에 가기로 한다. 그곳은 내가 지금껏 먹어본 커피 중 손가락에 꼽힐 정도로 맛있게 먹었던 카페. 전신주에 엄청나게 많은 까마귀 떼들을 구경하며 카페에 도착. 다시 와서 먹어도 맛있다. 약 삼십 분 정도 함께한 후 서울로 향한다. 오랜만에 모두 만난 자리에서 모두가 만족하고 여유롭게 시간을 함께한 후 이 좋은 기억으로 내년을 기약하며 각자의 삶으로 행복한 추억을 함께하고 허락해준 친구네들 너무 고맙고 항상 행복하세요.